거기서 이제 아, 어, 좀 진짜 아, 나 안 해!
야. 아니 아니.
간니닌니 패밀리.
안녕하세요. 간니닌니 니니 엄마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즘 이 무더위 어마어마하게 덥잖아요. 이때 오싹하는 공포를 심어줄 내용들이 요즘 어마어마한 또 인기입니다. 우리 공포 매니아 우리 리은 선생 모셨습니다. 오늘 리은님이 요즘 최근 봤던, 그리고 예전에 그리고 최근에 봤던 공포 그 유튜브 채널에 소개된 영상이라든지 혹은 요즘 공포 영화 엄청 보거든요.
영화.
거기를 아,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두 편 봤죠?
지금 순위를 매겨서 꼭 순위까지 매겨야 될까?
응.
어, 리은이가 꼽는 공포 스토리 오 소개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공포영화, 공포 시리즈, 유튜브 다 합쳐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무서웠던 그 공포 이야기 top 오입니다.
아! 미안해.
top 오 주입니다. 주.
주.
이거는 유튜브가 아니라 영화거든요.
음.
주, 주라는, 여기 띄워주세요.
주. 아빠가 띄워줄 겁니다.
주라는, 주라는 공포 영화가 있거든요. 이게 아마 대만 거다, 대만 거. 내용은 그냥 엥? 갑자기 막 이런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진짜 마지막 끝까지 가면은 진짜 무섭습니다.
음, 음.
이게 와 이런 내용이구나 이러고 싶으면서 약간 간간히 등장하는 그 갑툭튀?
아! 이렇게. 어우. <laughs>
제가 진짜 제일 무서웠던 장면이 있었거든요. 이거 말해도 되나?
말해도 돼요.
저희 언니들이랑 같이 봤거든요. 사촌 언니들. 놀 진짜 놀라면은 막 엄청 크게 비명을 지른단 말이에요. 아시죠?
압니다.
제가 막 엄청 비명 지르는 거. 딱 그 장면이 나오고 제가 아 왜 자꾸 건드려요? 아빠야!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빠야 아빠! 아빠 여기 숨어있지?
아니야.
옛날에 어렸을 때 아빠가 막 우리 막 발 잡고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딱 도망을 치려는데 딱 앞에 사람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뒤돌아보더니 그런 장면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런 꿈 많이 꾸는데.
근데 진짜 막 으아 하더니 막 이러는데 진짜 영화를 보시면은 정말 무서워요. 네, top 오였습니다. 주. 그
오늘 소개를 해줬으니까 엄마 이따가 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무서워요.
알겠습니다. 뭐라고요, 제목이?
주.
주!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top 사, 이건 다 아시겠지만 곤지암이거든요.
아, 곤지야.
근데 이게 저는 진짜 무서웠거든요. 주변 사람들은 다 안 무서웠대요.
음.
제가 공포 영화에서 에이씨 이러는 게 내용 스토리를 너무 과하게 부여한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막 개연성을 어떻게든 넣으려고 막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음, 음.
나중에 막 해피엔딩으로 끝나거나 어떻게든 이 복수를 하겠어 막 이러면서 다시 들어가거나 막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곤지암은 그런 게 없고 막 쑥 가가지고 좀 재밌었어요, 진짜.
음, 음, 음. 음, 곤지암 무섭다는 친구들 엄청 많아. 그래서 영화도 굉장히 잘 됐지.
그래서 몰입감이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엄청 무섭고.
음, 리니가 뽑은 탑사는 곤지암이었습니다.
근데 언니가 안 무서웠대. 언니 안 무서웠대.
아닐걸?
탑 쓰리는 레전드 학교괴담이거든요.
어, 못 봤어.
이게 유튜브예요. 돌비 라디오 하시는 분이거든요.
어, 되게 유명한 채널이잖아. 어.
근데 여기에 레전드 학교 괴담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제가 진짜 최근에 봤거든요. 다 나가 있을 때 저 혼자 아 너무 심심한데 공포 영화, 공포나 볼까 이러면서 딱 찾, 찾았는데 그거인 거예요. 저 혼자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게 실제로 겪으신 분의 이야기다 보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이불을 이렇게 들고 그 오랑우탄 오숭이 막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떨고 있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언니한테 빨리 보라 해서 언니랑도 또 같이 봤고 너무 재밌다 보니까 엄마한테도 막 이렇게 얘기해줬습니다.
음. 음, 음.
너무 무서웠고 너무 재밌습니다.
강추?
응.
강추랍니다. 나 엄마 한번 직접 볼 거야.
탑 투는 공통이거든요.
응.
공통 투? 엄마 알아요? 심야괴담이라고?
응.
심야괴담에서 제가 진짜 무서웠던 거 두 개 뽑은 거거든요. 하나는 진짜 완전 현실이고 두 번째는 진짜 학교가 진짜 이렇게 무서운 데구나 라고 생각했던 딱 두 개인데 첫 번째가 택배라는 거거든요.
응.
택배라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그거랑 두 번째가 굳게 잠긴 학교 안 새벽 두 시 오십칠 분이라는 겁니다.
그게 제목이야?
응.
응.
택배를 아무도 안 시켰는데 나가보니까 배송지 막 이런 것도 운송지 이런 거 안 써있는 그냥 떨렁 택배 하나가 놓여지면서부터 시작되는 얘기고요.
응. 응. 응.
두 번째 그 굳게 닫힌 학교 안은 애들끼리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노는데 거기서 이제 아, 아 좀 진짜 아, 나 안 해!
응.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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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아니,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허.
아, 어, 어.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알았어. 갑자기 젤리는 왜 먹어? 당 뭐라는 거야. 먹, 먹는 사이에 학교는 대낮에 가도 아무도 없으면 정말 무섭습니다. 아무도 없는 학교는.
우리도 경비 아저씨 통해가지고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기억나요?
겨우 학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왜?
갑자기 멈춰섭니다.
어?
헐! 내부가 동굴처럼 껌껌해요.
왜? 아, 무섭다고? 야, 우리가 진짜 아무도 없는데. 아까 경비, 경비 아저씨, 경비 선생님 계셨잖아. 인사했잖아. 아유, 무서워. 어딘데?
어, 무서워.
학교 안 다 불 꺼져 있고 선생님도 다 퇴근하시고 아무도 없잖아요.
응, 맞아.
저희 학교에 괴담이 하나 있었거든요.
초등학교. 응.
저희 초등학교에 괴담이 하나 있었는데 여자애들 사이에서 퍼졌던 건데 삼 층인가 사 층 화장실 세 번째 칸을 열면은 변기가 혼자 내려가고 있다. 아무도 버튼을 누르지 않았는데 내려가고 있다. 이런 게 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딱 그, 그, 딱 그 화장실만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똥, 똥 싸다 죽은 귀신이야?
아, 몰라. 저기 그 소문에 응, 센서가 켜져 있는 거야.
아, 센서!
그래서 에? 저기 그 소문의 화장실인데 왜 다 퇴근하셨는데 왜 저기가 불이 켜져 있지?
음, 맞아, 맞아. 그,
경비 아저씨는 다 끝나서 우리 문 열어주고 지금 밖에 계신데 왜 불이 켜져 있지?
음, 음,
그 생각을 하면서 빨리 지나치려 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야, 화장실 가자 이러면서 그 화장실에 갑자기 들어가는 거예요, 엄마가.
음. 그 칸을 갔어?
어!
진짜?
아니 그 칸을 이렇게 딱 열더니 엄마가 고장났네 이러면서 다른 칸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고 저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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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엄마 홀린 듯이 막 들어가는 게. 그래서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때. 아무튼 그게 여고생들이 밤에 허락을 받고 이렇게 학교 안으로 들어가서 새벽까지 이렇게 놀고 있는데 딱 이제 핸드폰을 켜니까 새벽 두 시 오십칠 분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막 복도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왔는데 애들이 다 겪은 게 달라.
음,
막 자기는 막 과학실에 있었다.
음,
막 자기는 너희들이랑 미술실 갔는데 너희 무슨 얘기냐.
음,
나는 너희랑 양치하러 갔다 왔는데 너희 도대체 어딜 갔다 온 거냐.
음, 음,
이런 다 입장이 다르면서 약간 다 같이 뭐 홀린 씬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음. 음. 그런 것도 진짜 실제로 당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근데 이게 다 실제 얘기다 보니까 정말 몰입.
음, 엄마도 실제 당한 일 몇 번 있는데.
진짜?
엄마는 요즘에 꿈을 이상하게 맞추잖아. 이상하게.
아까 들었잖아 그거.
자, 대망의 공포순 탑 원.
탑 원! 이게 영화인데요.
음,
아홉 살 때 아빠가랑 이렇게 둘이 있는데 엄마 출근 가고 언니도 학교 가고 제가 그때 학교를 아파서 못 갔었는데 아빠가 너 이렇게 심심하면 영화 보자 해가지고 제가 그때 딱 공포영화 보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빠한테 공포영화 보자 했는데 아빠가 그때 공포영화를 딱 하나 그 브이오디에서 하나 사주고 바로 출근을 가셨거든요. 그래서 저 혼자 이제 남아서 그 공포영화를 봤어요.
음, 음. 용감도 하다.
근데 그게 속닥속닥이라는 영화인데요.
음,
제가 이걸 까먹고 있다가 오늘 아, 그 제일 무서웠던 공포영화가 뭐더라?
음,
했는데 딱 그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속닥속닥이라는 게 어떤 학생 남녀 포함해서 다섯 명 정도가 폐 놀이공원에 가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근데 거기에 귀신의 집이 있는데 거기 갇힌 거야.
음,
그러면서 벌어지는 얘기인데 진짜 갑툭튀도 많았고 그 브금이나 노래나 분위기 이런 게 진짜 무서웠어가지고 아, 아 이거 도대체 언제 끝나지 하면서 계속 멈췄다가 보고 멈췄다가 보고 이렇게 반복하다가 다 봤을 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엄마가 오자마자 이렇게 계속 붙어 다녔었는데 이게 브이오디로 사면은 핸, 리모컨을 켰을 때 제가 며칠 전에 봤던 게 막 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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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 샀는지 그게 한 달 정도 뜨거든요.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리모컨을 못 켰어요. 그게 장면이 나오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속닥속닥 안 보신 분들 리은이가 강추합니다.
근데 속닥속닥이 엄청 막 곤지암같이 유명하진 않았던 걸로 기억해.
음.
제 친구들한테도 너 이런 내용의 영화 봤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다 모르더라고요.
오늘 아빠가 추천해준 영화 하나를 보고 리은이가 엄청나게 분노했습니다. <laughs> 엄청난 공포영화를 소개를 해준다고 했는데 우리 아빠 어쩔까나. 리은이가 한숨을 백 번 쉬면서 어
제가 막 소리 지르면서 내 한 시간 어쩔 거야! 막 이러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공포란 이런 것이다 하고 우리 리은이가, 리은이 선생이 오늘 다섯 가지 어, 이 공포 스토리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추천해드렸으니까 한번 꼭 보세요. 저도 사실 못 본 내용이 너무 많아요. 응.
속닥속닥 같이 보다 진짜 무서웠는데.
알았어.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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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아, 오늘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